안녕하세요. 오늘은 십구 부 오처 이십 청으로 구성된 행정부에 관한 상식입니다. 행정부 최고수장인 대통령이 국무총리에게 명을 하달하면 국무총리는 총리령을 만들어서 십구 부에게 명을 하달하고 십구 부는 부령을 만들어서 스무 개의 청에게 명을 하달합니다. 행정부는 국무회의를 통해서 나라의 정책이나 각종 사항에 대해 심의하는데 국무회의는 대통령이 의장, 국무총리가 부의장, 그 외 국무위원들이 참석하는 회의입니다. 여기서 국무총리와 국무위원들은 대통령이 임명하는 사람들로 국무위원 중에서 십구 부 장관이 임명됩니다. 행정부를 이루는 주요 인사인 국무총리, 국무위원, 십구 부 장관을 모두 대통령이 임명하기에 이들은 대통령과 성향이 맞아야겠죠. 그래서 대통령과 성향이 맞는 이들을 통틀어 땡땡땡 정부라고 일컫는 것이죠. 윤석열 정부, 이재명 정부처럼 말이죠. 그리고 이러한 주요 인사들은 임기 기간이 정해진 것이 아니라서 언제든지 잘릴 수 있기에 대통령이 바뀌면 싹 다 물갈이 될 수도 있겠죠. 자세한 사항은 아래 영상 참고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